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치고의 김기원입니다. 제가 오늘은 또 부동산 시장의 우리 치유사죠. 또 전직도 간호사이시기도 하시고, 그래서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도 객관적으로 이야기를 해주실 메디테라님 모셨습니다.
아, 예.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요즘 메디테라님 요즘 보면은 굉장히 이슈가 좀 많이 되고 있는 이런 내용들이 이 토지거래가 이게 해제가 되면서 굉장히 시장이 좀 뜨겁게 좀 지금 달아오르고 있는 것 같은데 좀 어떻게 요새 느끼고 계세요?
네네. 네. 제가 생각할 때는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 발표 이후로 뉴스만 자극적이고 <laughs> 뉴스만 좀 약간 떠들썩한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네. 아, 네. 음,
네, 뉴스에서는 사실 뭐 호가가 몇 억이 올랐네, 그리고 뭐 거래가 뭐 많이 되네, 문의 전화가 쏟아지네 라고 얘기를 하지만 현장에 제가 확인을 했을 때 사실은 그렇게까지 그러지는 않았거든요.
네. 그렇죠. 음, 네. 음. 아, 그래요? 아, 그럼 우리 메디테라는 실제로 이제 현장에서 다 이런 것들을 확인까지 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아, 그쵸. 이러면 진짜 그럴까?
어.
아, 라고 저는 궁금하면 또 바로 확인하거든요.
음.
못 참아요.
아, 아, 아.
<laughs> 바로 이제 전화를 하거나 바로 가서 이제 좀 확인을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존에 이제 305개 아파트가 토지거래 허가구역 묶여서 거래를 못 하다가 지금 거의 다 해제가 되고 몇 개 남았죠.
네. 네.
14개 정도만 기존 묶여서 그대로 가고 나머지는 다 해제가 됐잖아요.
음. 네.
그래서 여기 해제된 애들 중에 입지가 어쨌든 어마무시한 얘네들이 가장 수혜를 받고 있는데, 엘리트죠.
네, 네. 네. 음. 네. 아, 엘리트. 네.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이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데, 과연 뉴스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럴까는 다시 팩트체크를 좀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음. 아. 음. 와, 이거 굉장히 정리를 잘 해놓으셨네요. 그러니까 이거 보니까, 사실 여기에 이렇게 점 조그맣게 있는 거, 이거는 사실 뭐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고, 그쵸?
네. 네네.
이렇게 이제 큼지막한 것들, 요게 이제, 잠실의 대장, 그쵸?
엘리트. 네네.
엘리트 아파트. 그리고 대치동 쪽은 뭐 거의 없네요.
네네. 그 점으로 된 이런 애들만 거의 해제되고.
풀린 게. 예, 요 정도만 지금 풀린 거고, 나머지는 지금 요 까만 화면은 그대로 지금 묶여 있는 거죠?
네, 그쵸, 그쵸.
아, 그렇군요.
그래서 재건축 추진 중인 14개 아파트는 투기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그 아파트는 남겨놓고 나머지는 토지거래 허가구역 묶고, 혹시나 이걸 이렇게 했을 때 또 부동산 시장이 너무 또 과열된다, 투기가 진행된다 싶으면 다시 또 묶겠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묶어 해제했죠.
네. 아, 네. 네. 음. 아. 그러면 이렇게 비유를 해볼 수 있겠네요. 소문난 토지거래 허가 해제에 먹을 거 없다.
네네.
그렇죠?
네네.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가 아니라 그런 지금 개념인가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생각보다 제가 현장에서 확인을 했을 때는 호가는 오른 건 맞아요.
네.
이제 엘리트 중에 리센츠 같은 경우는 소형 평형도 있고 이제 중대형 평형도 있는데 소형 평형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1억 정도가 호가가 올랐고 이제 30평대 이상은 2억 정도가 올랐는데 지금 원래 그 전에 토지거래 허가구역 발표되기 전에는 28억 5천까지 실거래가 찍힌 게 이미 다 확인이 됐었고, 그럼 그 이상이 거래가 됐냐라고 했을 때 암암리에 소문은 31억이 거래됐다 라고 나오는데 이거는 아직 확인이 불분명한 상태예요.
음, 그렇죠. 음, 네, 네, 음, 네, 음, 네, 네. 아, 음, 음, 네, 어, 음,
뜬 소문은 많지만 31억까지 확실하게 거래가 됐네 안 됐네 이거는 사실 이전에 반포에 <laughs> 래미안이라던가 다른 압구정 애들도 너무 고가에 거래가 됐을 경우 이게 좀 CCTV가 나왔었잖아요.
네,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31억이 거래됐다라는 소문은 있는데 확실하게 확인된 건 없다.
네, 음, 아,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부동산에서도 갑자기 이렇게 호가가 몇 억씩 올라서 거래가 되면 실거래가 신고를 빨리 하지 않아요. 왜냐면 가격이 너무 높아버리면 이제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부담이 되니까 부동산 어떻게 문의가 많고 사람이 많이 와야 거래가 되는데 이제 그렇게 높은 가격을 찍어버리면 매도자 입장에서는 높은 가격을 받고 싶으니까 하늘 위에 가격을 제시하고 부동산에 그 매수자들은 저거는 좀 너무 아니지 않나 싶어서 이제 매수자와 매도자의 가격 괴리감이 커져서 거래량이 더 줄어들 수 있으니까 좀 30,
음, 아, 음, 그렇지. 아, 네, 그렇지. 아, 음, 네. 아, 그러니까 중개사 분들께서 최대한 늦게 신고를 하겠네.
네, 그런 경우에는. 그래서 31억이 지금 거래가 됐네 어쨌네 얘기가 나오지만 확인이 안 되는 건 그 부동산 사장님이 거래를 실제로 했을지라도 거래를 최대한 미룰 거기 때문에 지금 당장 확인되기는 어렵고 이쪽 엘리트 쪽에 워낙에 부동산이 <laughs> 몇십 개, 거의 100개 이상 있잖아요.
아, 네. 음, 네. 어, 음,
그러다 보니까 어느 부동산에서 했는지 부동산 사장님들끼리도 이게 확인이 좀 어려운 거죠.
아, 음,
그래서 호가는 지금 33억까지 나와 있고 지금 28억 5천까지 실거래가 확인됐는데 31억 원 됐는지는 좀 확인해봐야겠다.
와, 음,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가 2월 12일에 발표가 됐는데 지금 얼마 안 됐어요.
네.
한 열흘?
맞아요. 진짜 한 열흘? 네, 한 2주 가까이 되네요.
열흘 정도 됐어요. 그 다음에 나왔던 실거래가들은 사실은 그때 하자마자 계약을 해서 뜬 게 아니고, 예, 이전에 계약했던 거를 이제 실거래가 신고를 한 게 뜬 거죠.
음, 그러겠네. 네.
그래서 5천 오른 상태에서 했다라는 거는 토지거래 허가 구역 때문에 오른 게 아니라 기존부터도 원래 서울 부동산의 가격이 강보합적으로 가고 있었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게 반영된 상황이다라고 보시는 게 더 맞지 않나.
맞아요. 아, 그러면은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조금 제가 궁금한 게 그럼 이 토지거래 허가 이 해제 이게 이 여파가 과연 어느 정도 갈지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묶여버리면 거래가 많이 위축이 되고 좀 움츠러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안 됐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네. 거래할 애들은 다 거래했고
그렇죠.
네.
23년, 24년도에도 거래량이 꽤 나왔었고, 그리고 많이 산 아파트, 많이 거래한 아파트로 했을 때 항상 상위권에 있었어요.
네. 음.
그리고 가격도 23년, 24년에 올랐을 때 다른 애들 못지않게 다 가격이 올랐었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그래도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대한 영향력이 전혀 없었냐 하면 그건 또 아니에요.
음.
왜냐면 이쪽 옆으로 리치고 지도를 보면서 얘기를 할까요?
네. 네.
여기에 있는 파크리오가 있어요.
네.
여기 파크리오가 23년, 24년에 거래가 좀 많이 됐거든요.
네.
그럴 수 있던 이유가 여기가 토지거래 허가구로 묶여 있으니까 실제 거주할 사람만 들어갈 수 있고 이제 미리 사놓는 사람들은 못 들어가다 보니까 여기서 거래를 못했던 분들이 여기 파크리오로 많이 들어가셨어요.
음. 네. 그렇죠. 음. 아, 반사효과로.
네네, 반사효과로. 그래서 워낙에 파크리오랑 엘리트랑 가격 차이가 2억 정도가 차이가 나거든요.
네. 음. 네네.
근데 지금 보시면 지금 2억 차이 나는 걸로 지금 확인이 되죠.
그러네요.
그래서 2억 정도 차이가 났었는데 한참 23년, 24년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묶여서 이쪽에 거래량이 늘어났을 때는 여기가 1억 차이로 이제 줄어들었었어요.
아, 그러겠네. 여기는 수요가 좀 상대적으로 작고 이쪽은 수요가 많으니까 그 갭이 줄어드는 거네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상대적으로 여기가 좀 갭이 줄었었는데 이후에 토지거래 허가구역 이쪽이 풀리면 당연히 2억 정도 벌릴 거다라고 했었는데 이게 뭐 먼저 반영됐다라기보다는 23년, 24년에 그래도 꾸준히 거래됐던 게 이제 좁혀졌다가 다시 이제 늘어난 걸로 정상화된 걸로 확인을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오. 네. 음. 네. 그러면 실제로 한번 지금 뭐 호가가 얼마나 올랐는지를 한번 볼까요?
네네. 네네.
네, 여기 이제 보시면은 매물 최저가에 들어가서 여기서 요 매물 차트를 보면은 이걸 알 수가 있거든요.
네네. 오.
오, 와, 근데 이게 매물 차트를 보니까 이 토지거래 허가 이 하기 전까지는 이 매물 최고가 호가가 29억 정도였어요.
네네. 네네. 네네.
29억, 30억이 안 됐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2월 17일 요 주간, 그다음에 이번 주간 보니까 최고호가가 32억, 그 다음에 지금은 최고가 33억.
어,
그래서 이거 보시면 최고호가가 위로 쑥 올라갔네요. 그리고 최저호가는 별로 차이가 없지만 대체적으로 매물이 위로 그냥 쭉쭉 올라가는 게 데이터로 확인이 되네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부동산 사장님들의 말씀이 좀 힘들다는 거예요.
네. 음. 아,
뭔가 솔직히 실제로 이렇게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발표된 이후로 이렇게 호가가 1억에서 2억 정도 올랐고 그 오른 가격으로 실제 거래가 됐냐라고 했을 때 실질적으로 이루어진 거는 딱히 확인된 건 없는데 가격만 올라가고, 그리고 제가 막 확인을 했더니 매니저님처럼 <laughs> 확인하는 사람만 많아요.
네. 음. 네. 음. 음. 네. 아. 아, 확인을.
그래서 진짜 올랐냐, 진짜 이 가격에 팔릴 수 있겠냐라고 해서 매도자들이 오히려 문의를 많이 한다는 거죠.
네. 음. 아. 네네.
그리고 매수자들도 너무 올라서 진짜 이게 실제로 거래되는 게 맞느냐, 그러니까 사겠다는 사람이 아니고 <laughs> 이것 때문에 진짜 그렇게 된 게 맞느냐, 네, 그리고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한 문의량만 좀 많이 늘었다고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음. 아, 궁금하니까. 음. 아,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지금 토지거래 허가가 지금 해제가 되고 나서 그리고 그 이후에 실제로 거래한 건들은 아직은 실거래가 신고를 안 했을 가능성이 높은 거잖아요.
네네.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래서 한 달 정도는 지나봐야 실제 거래가 대고 확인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런 패턴들도 보통은 한 달 정도 이상은 뒤를 봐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2월 12일 날이니까 그럼 3월 12일 정도, 3월 한 중반 정도는 돼야 그 이후에 실거래가 어떻게 됐는지.
그쵸. 12 지난 다음에. 네네.
예, 그러면 지금 또 많은 분들이 야, 지금 이거 똘똘한 한 채로의 이 쏠림 현상이 더 심해질 거다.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가 풀리면서 이쪽 지역들이 더 많이 올라갈 거다라고 지금 또 예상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우리 메디테라님은 어떻게 지금 판단하세요?
네네. 근데 솔직하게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해제돼서 얘네들이 날아갈 거다, 이 지역들이 날아갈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너무 약간, 너무 크게 생각하는 게 아닌가.
네. 아, 좀 약 파는 거 아닌가?
<laughs> 물론 많은 요소들 중에 하나는 될 수 있겠지만 이거 하나만으로 쫙 밀어줄 수 있다.
예. 그렇죠. 음, 음, 네.
이거는 좀 솔직히 대출 막 뭔가 밀어주는 그런 자금적인 요소다 이러면 저는 그래 갈 수 있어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거 요소 하나만으로 막 크게 뭐 날아갈 거다, 가격이 막 갈 거다, 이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음, 네. 음,
이미 핵심 지역 똘똘한 한 채, 그리고 서울에 좋은 애들, 좋은 단지들, 좋은 지역 위주로만 가격이 상승하고 있던 건 이전부터 계속 가고 있던 거예요.
음, 그렇죠.
근데 거기에 약간의 장작을 한두 개 더 넣어준 정도인 거지, 뭐 장작을 새로 넣어줬거나 <laughs> 막 기름을 부어줬거나 뭐 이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맞아요. 음, 아, 그렇지. 아, 그럼 요 장작 이 기름 뗀 게 한 몇 개월 정도 더 유지가 될까요?
저는 별로 많이 안 갈 거라고 생각해요.
아, 그래요?
예, 왜냐하면 지금 매수를 할 수 있는 사람들 자체가 끊임없이 생성될 수 있는 시기가 아니다 보니까, 만약에 가격이 낮고 계속 경제가 좋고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대기자가 엄청 많다 그러면 요것만으로도 나는 원래 조금 기다리려고 했는데 가격이 안 떨어지고 올릴 것 같으니까 더 사야지 라고 하면서 계속 시장에 뛰어들 수 있겠지만, 지금은 사실 매수자를 끊임없이 창출하고 막 그 높은 가격을 계속 받아줄 만한 사람들이 많다고 보기에는 시장이 사실 경제가 받쳐주지 않잖아요.
음, 그렇죠. 음, 네. 음, 네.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저는 일시적으로 그렇게 오래 가진 않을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네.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참 부동산 시장이 큰 패턴이 비슷하지만 또 작은 패턴들은 다른 게 뭐냐면은 저는 현재 2025년에 부동산, 지금 상반기 부동산 시장은 2008년 상반기랑 저는 매우 유사하다고 봐요. 근데 다른 거는 뭐가 있냐면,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그 당시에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와 지금의 서울 아파트 시장의 분위기가 되게 유사한데 다른 게 아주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지금은 고가 시장이 잘 나가잖아요.
네네.
중저가 시장은 지금 안 좋아지고 있고.
네네.
근데 2008년에는 정반대였습니다. 고가 시장이 먼저 꼬꾸라지고 안 좋았고 이 고가 시장의 온기가 주변으로 퍼지면서 서울의 외곽, 그 다음에 경기도 외곽, 인천 이런 데가 2008년 상반기까지 뜨겁게 달아올랐었거든요.
음,
그리고 2008년 하반기에 동시에 거품이 꺼졌고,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2025년 하반기에 아마 이런 거품이 상당히 좀 꺼지지 않을까.
음,
그리고 이런 거품이 꺼지는 이런 와중에 이제 지금 토지거래 허가가 나오면서 시장이 이런 좀 고가 아파트 시장 위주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데, 이게 거의 이제 시장이 꺼지기 직전에 마지막에 어떤 이런 좀 용트림 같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저는 좀 하고 있어요.
음, 음. 아, 회광반조 같은?
회광반조. 네.
네네네.
마지막 불꽃. 네.
그런 느낌이시다.
아까 이제 얘기하신 것처럼 사실 실수요가 얼마나 더 있겠어요. 특례 보금자리로 만들어낸 실수요, 그 다음에 신생아 특례, 거기에 증여세, 비과세, 한도 상향, 이런 것들로 수요를 또 만들어줬고, 여기에 이제 올해 지금 상반기에 또 정책 자금 또 풀고 이러면서 약간의 또 반등이 나올 수는 있는 이런 상황에 지금 토지거래 허가가 풀리게 되면서 갑자기 이제 단기적으로 이게 확 지금 달아오른 이런 상태로 좀 보고 있거든요.
네, 관심을 좀 몰린 경향이 있죠.
네네. 그러면서 지금 언론 보면은 마치 정말 엄청난 지금 상승세와 막 지금 막 난리가 나는 것처럼 지금 이렇게 분위기가 움직이고 있거든요.
거래량이 터진 것 같은. <laughs> 그러게요. 그러면 좀 여기 리치고 데이터로 실제로 거래량이 조금 많이 늘었는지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요새는 사실 가격이 부동산 시장을 반영한다고 보긴 좀 어렵잖아요.
맞아요. 네.
거래량을 보고 진짜 시장이 살아났는지를 보는 게 중요한데 한번 데이터로 확인을 해보고 얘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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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 잠실에 우리 엘리트 아파트가 있는 잠실동을 한번 거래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가 풀린 이후에 거래가 실제로 얼마나 늘었는지, 그리고 이 데이터는 이제 2월 23일까지의 실거래가가 집계된 데이터입니다.
오,
예, 물론 이제 아까 메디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실거래가 됐지만 부동산에서 최대한 신고를 늦추려고 하기 때문에 아직은 그게 포함이 안 될 수 있지만 그래도
반영이 안 됐어. 지금 여태까지 추이는 볼 수가 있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데이터를 우리가 실거래가 집계된 거를 일간으로 볼 수도 있고 주간으로 볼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요 차트에서 일단 서울을 선택을 하고 송파구를 선택을 해서 잠실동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아우, 되게 일 단위, 주 단위, 월 단위로 볼 수 있으니까.
네네. 일별로 제가 한번 볼 거고요. 자, 이제 보시면은 요게 지금 송파구 잠실동의 일간 거래량입니다. 일간 거래량.
오,
그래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뭐 평균 거래량이 한 3건, 4건 정도 되죠?
네네.
그런데 이제 보시면은 2월 14일 날 6건의 거래량이 나타났고, 요거는 지금 2024년 12월 달 이후로 한 두 달 만에 지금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음,
그래서 요거까지 봤을 때는 아직은 뭐 엄청나게 지금 뭐 거래가 많이 늘었다라고는 지금 아직은 판단을 못 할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뉴스에서는 벌써 막 거래량이 막 폭파했다, 막 터졌다, 막 이런 분위기잖아요.
네네. 근데 어쩌면 지금 우리 메디님 얘기하신 것처럼 신고를 아직 중개사 분들께서 아직 안 했을 가능성도 저는 꽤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안 했어도 <laughs> 제가 어느 정도 가늠을 할 수 있는 게, 그럼 터졌어.
네. 네.
그 이후로 막 계약을 엄청 하고 있어.
네. 네.
그러면 본인들도 제가 조사를 했을 때, 지금 계약서 엄청 쓰고 있어.
네.
아직 신고는 못 했는데 계약서 쓰고 있어 정도는 나와줘야 그 다음에도 됐을 텐데, 제가 지금 12일에 발표하고 조사한 게 한 23일 나오기 전에 조사를 했다라고 하면 열흘 정도의 그 계약률을 봤을 때 그 31억짜리 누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안 썼어 아직 계약서, 나는 아직 못 썼어, 이런 사람들이 좀 많다는 거죠.
아. 네. 어. 네. 어. 아. 아, 그러니까 실제로 파악을 해보니까 토지거래 허가가 지금 풀리고 나서 언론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막 이러면은 지금 막, 아, 계약서 쓰고 난리가 났어야 되는데, 나 아직 손가락 빨고 있어. <laughs> 지금 소문나 자체 먹을 거 없어. 지금 이런 얘기신 거죠?
그러니까 지금 다 눈치 보고 있다는, 관망하고 있는 거야. 왜냐면 매도자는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됐어?
아, 음.
더 받을 수 있겠네. 가격 더 봐가지고 올리려면 올리고 싶어서 대기를 하고 있는 거고, 매수자는 사고 싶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보다 더 올라간다니까 주저주저 하는 거죠.
아, 네.
내가 꼭지에 살 수 있으니까.
아, 그렇죠.
그러니까 아직 막 거래가 활발하지 않다는 거예요. 이전에 우리가 문재인 정권일 때는 그 규제 지역 발표하고 그 다음 이틀 동안에 부동산이 이틀 동안 잠 안 자고 밤새 밤 10시, 11시까지 계약서 썼다고 하루에 10건씩 썼다는 부동산 사장님이 진짜 많았거든요.
음, 네, 네. 와, 오,
그래서 그 한 달 동안에 거래량이 터진 건 분명하거니와 가격도 쫙 오른 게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었어요.
아, 네.
왜냐면 데이터는 이제 거래량 집계하고 뭐 하려면 어쨌든 두세 달 정도 걸리는데 보통 이건 현장에서 확인하는 거는 바로 내가 오늘 썼어, 몇 개 썼어, 이게 바로 나오기 때문에 거래를 신고를 안 해도.
맞아. 한 달 걸려. 그렇죠. 그렇죠. 어, 아, 아,
근데 제가 현장에 나가 봤을 때는 내가 계약서 많이 썼어, 나 어제 밤 10시까지 썼잖아, 나 물도 못 마셨어, 이런 거 아니라니까요.
음, 아, 아, 절대 아니다.
전화만 많이 와.
나 전화만 아주 짜증나 죽겠어. 나 이제 계약서도 못 쓰는데, 언론에서는 뭐 막 엄청 거래량 많은 것 같고 막 호가 올라가고 이런 것 같지만 실제로 이루어지는 계약은 별로 없다라는 거죠.
<laughs> 그렇죠. 많진 않다. 그러니까 문의는 많이 늘은 게 맞대요. 그래서 관심은 더 많아졌는데 실제로 그게 거래까지 성사가 됐냐라고 보면 다들은 아직은 이제 좀 보고 있고 눈치 싸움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 음, 네, 음. 네. 자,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데이터에서는 저는 데이터로 부동산 시장을 판단하는데 데이터가 느리네.
네네.
우리 메디님이 데이터보다 더 빠르신데? 한 달 더 빠르신데?
근데 그게 그래서 대표님이랑 저랑 케미나 시너지가 더 좋은 게 아닌가 싶어요.
네. 음. 음. 아, 그렇지.
데이터에 막강하시고 저는 이제 현장을 보니까 데이터랑 현장이 만나면 무적이거든요, 사실.
아, 그렇지. 아, 그러네요.
자, 이거는 야, 진짜 오늘 제가 또 매디님한테 또 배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현장에 이런 공인중개사분들의 전화를 해서 현재 파악을 하고, 과거에 뭔가 규제가 풀리고 이럴 때는 막 계약서 쓰느라 막 잠 못 자고 막 물도 못 마시고 이랬는데 지금은 소문만 지금 자자하고 문의만 많지 실제로 계약까지 이루어지고 있는 건 아니다 라는 게 지금 현장의 팩트입니다.
네, 무성하죠. 네. 네네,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 지금 막 언론에서 굉장히 막 펌프질 많이 하잖아요.
네네.
그런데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걸 꼭 좀 명심하시고 부동산 시장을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고, 매디님도 향후에 어떤 큰 방향성 자체는 안 좋은 쪽으로 가는 걸로 지금 판단하고 계시는 거죠?
저는 사실 큰 변수가 물론 지금 경제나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안 좋아서 크게 좋지 않다라는 거는 저도 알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사실 부동산은 필수재이기 때문에 경제 안 좋다고 갑자기 집을 뺄 수는 없잖아요.
네. 맞아요.
거주하던 걸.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의 마지노선은 이제 사람들이 버릴 수 없는 그 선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근데 추가적으로 뭔가 우리가 이전에 뭐 자이언트 스텝으로 밟았던 것처럼 그런 큰 이슈라던가 큰 변수가 터지지 않는 이상은 사실은 지금과 같은 분위기가 조금 유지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 물론 그런 변수가 터지면 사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블랙스완은 사실 맞출 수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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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그런 게 터진다라고 하면 충분히 지금 부동산 시장이 좀 예민해져 있는 건 맞거든요.
그렇죠.
왜냐하면 국제적인 정세도 안 좋고 지금 우리나라 정권도 안 좋고 실물 경제도 안 좋고, 요새 좀 많이 듣는 게 사람들이 반찬 사기가 무섭다는 얘기를 많이 나와요.
네. 맞아요. 물가가 너무 지금 비싸니까.
물가가 정말 작년에 비해 올해 초는 또 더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리고 물가 상승도 지금 높아서 오늘 긴급속보 나왔잖아요. 금리 인하한다고.
아, 그렇죠.
네, 사실 대외적인 지금 불안함 속에서 우리가 지금 금리를 인하했다라는 거는 사실 나라에서도 지금 힘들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맞아요. 예, 경제 성장률도 지금 굉장히 또 낮췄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좀 사람들이 예민해지는 상태에서 이제 이게 툭툭 건드리는 거지. 이게 작은 변수들은 툭툭 건드리면서 이렇게 좀 하방 압력을 좀 만들 수 있고, 만약에 큰 게 터지면 확 주저앉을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지금 예민성이 증강한 시장이다라고 보고 있고, 앞으로 조금 지켜보는데, 서울의 고가 아파트는 사실 엘리트나 반포 이런 지역들은, 그런 원베일리 이런 애들은, 이런 단지들은 하락장이 오고 힘들어도 굳건하게 가요.
네. 아, 어, 네. 네. 네.
그냥 그 가격을 유지하면서 그냥 팔지 않고 뭐 어차피 부동산 시장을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아, 음, 음,
내가 뭐 크게 급하지 않으면 그냥 이렇게 가는 거야 라고 하지만 그 밑에 이제 가격을 형성하고 있었던 단지들이나 지역들은 좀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음, 네.
그러면 그런 단지나 지역들은 조금 흔들림이 있을 수 있겠다.
그렇죠. 네. 아, 그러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지금 얘기를 들으니까 조만간 이제 저희 리치고에 굉장히 또 중요한 데이터가 들어가는데, 이 아파트 단지의 사람들의 소득과 대출, 이 데이터가 또 추가가 됩니다.
아, 뭐요? 아,
그러면 이제 뭔가 좀 하락장이 왔을 때 얼마나 이 충격을 좀 견딜 수 있는 이런 범퍼가 큰 단지인지 아닌지까지도 이제 아마 파악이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 아, 그러네요. 소득이 확 줄거나 대출량이 많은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는 대출 이자가 늘어나면 타격이 클 수 있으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 데이터는 되게 유용하겠네요.
네. 네. 그래서 계속 뭔가 데이터에 기반해서 의사결정을 좀 하실 수 있게끔 계속 업그레이드 해 나가고 있고요. 자, 오늘 우리 또 메디테라님, 모시고, 빅데이터보다 빠른 우리 메디테라. <laughs> 예, 그래서 우리 메디테라님의 현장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이 토지거래 허가가, 이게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는 것처럼 굉장히 문의는 많지만 실제로 이것들이 실제 거래로 이루어지는 거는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거 아주 중요한 포인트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실 뉴스만 보고 막 마음이 급해지시는 분들이 있을까 봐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왜냐면 나 살려고 했는데 뭐 가격이 올라?
네, 그렇지.
그럼 지금은 당장 해야 되나? 근데 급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사실은 그렇게 해서 급하게 막 끌려가듯이 매수를 하고 나면 사실 사고 나면 현타가 확 오면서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불안해서 못 주무실 수 있거든요.
네. 아, 그렇죠. 맞아요. 진짜 지금 토지거래 허가가 해제가 되면서 이때 사신 분들이 진짜 발 뻗고 참 자기 힘들 것 같아.
그래서
그죠?
네, 약간 내가 지금 눈치 싸움을 많이 하는 시장인데 너무 고가에 산 게 아닐까 또 마음 졸이실 수 있으니까 조금 지켜보시고 사람들이 조금 움직이는 걸 보고 같이 움직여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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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부동산에서 많이 말씀드리는 게 부동산에서 매수를 할 땐 굳이 1등이 중요하지 않다.
음. 아, 그렇지.
<laughs>
왜 그걸 굳이.
빨리 1등으로 매수하는 사람이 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수익으로 1등은 너무 좋지만 속도로 1등 해봤자 앞에서 그냥 여기서 리스크 받고 저기서 여기 리스크 받고 뒤에 있는 사람한테 이런 리스크 있어 라고 알려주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렇지. 음, 음, 그렇죠.
그래서 매수로 1등을 할 필요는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것도 조금 더 지켜보시고 안정화되는 거 보고 움직여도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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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오늘 우리 이 토지거래 허가 때문에 좀 마음 급하셨던 분들이 우리 부동산 치유사, 우리 메디테라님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이 마음이 아마 좀 치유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laughs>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제 종종 우리 빅데이터보다 리치고보다 빠른 우리 메디테라님 모시고 현장의 목소리를 체크하면서 많은 분들께 도움되는 영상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